자, 안녕하세요. 신성델타테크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주식 곡길 걷기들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팔월 이십일일 우리 한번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으로 해볼게요. 신성델타테크 오늘 다시 한번 조금 꺾이는 움직임이 나오면서요. 어제 좋은 수급이 나왔죠. 그러면서 육만 원대까지 도전을 하려고 했지만 오늘 다시 한번 장중에 장 시작하자마자 꺾이기 시작하면서 오만 삼천 원 지금 장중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아니 그러면 또 신성델타테크 다시 한번 이 전저점을 깨러 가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아직 상승 추세가 지금 바뀌지 않았어요. 하락으로 지금 추세가 바뀌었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하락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오늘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거래량이 어제 상승이 나왔을 때 거래량에 비해서 많이 실리지가 않았죠. 반절밖에 실리지가 않았다라는 점은 결국 이 하락은 다시 한번 여기 오만 원에서 오만 삼천 원 여기 제가 매물대가 많다. 그리고 나서 기관들이 이때 던진 물량들을 개인들이 가져갔죠. 그 가져간 물량들을 다시 한번 처리하기 위해서 이 매물대에서 다시 한번 좀 어느 정도 주가가 쉬어가는 단계가 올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 다시 한번 여기 구간을 횡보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단기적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겠죠. 수급을 보시면 여러분들 답이 다 나와 있어요. 팔월 오일날 이 저점을 찍고 나서 이전과 이후에 이제 수급을 우리가 보면 이때 저점, 최저점을 찍었을 때 개인들이 나가고 외인들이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개인들이 다시 한번 고점을 찍기 시작하니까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그거를 외인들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데 그 매물대가 바로 오만 원에서 오만 삼천 원 이 사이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왔죠. 개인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많이 했으니까. 그렇지만 결국 다시 한번 오늘 외인들이 매물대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개인들이 그 물량을 가져가면서 다시 한번 좀 약세가 보였다. 이 점을 고려를 한다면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구간, 여기 오만 원에서 오만 삼천 원 이 구간까지는 내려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분명히 물량을 다시 한번 매물대를 모아가면서 소화를 한 다음에 이 육만 원을 도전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염두를 하시고 투자에 좀 참고하시는 게 좋겠죠. 이미 우리는 지금 엘케이케이 십칠에 대한 이 이야기도 우리가 좀 재료를 쓸 거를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최근에 다시 한번 신성델타테크를 포함해서 초전도체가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요, 바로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지금 특허 출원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이 재료를 사용해서 분명히 주가를 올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를 여러분들께서 미리 파악을 하시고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정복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보시면 지금 권영완 퀀텀포트 대표, 그래서 엘케이케이 십칠에 대한 순도 향상, 이게 바로 상용화를 앞당기기 위한 지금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이 한계점에 대한 보완책이라는 거예요. 이 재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발표회, 논문 이런 것들을 제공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기대감을 심어주면서 주가 상승에 견인을 할 거라는 거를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순도를 높인다, 이게 바로 상용화, 이거에 앞장설 수가 있다라는 재료예요. 우리는 지금 엘케이 구십구랑 엘케이케이 십칠에 대해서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이 재료를 사용해서 올릴 거라는 것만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돼요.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엘케이 구십구 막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엘케이케이 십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무슨 이게 어떠한 특징이 있고 엘케이 구십구랑 어떤 게 다르다라고 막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 여러분들 몰라도 돼요. 대신에 이 재료가 주가 상승의 포인트라는 것만 여러분들께서 인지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투자를 하실 때는 말이겠죠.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죠. 언제 보내드렸죠? 바로 블랙 먼데이. 제가 세 시 사십오 분에 장 마감하고 나서 제 번호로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제 번호죠. 제 개인 폰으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가 삼만 팔천 원까지 주가가 떨어졌을 때였죠. 그래서 제가 사만 원대 강하게라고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하락은 거래량도 실리지 않고 과대낙폭으로 보이는 바 투매가 나오기는 힘들어 보이며 다시 한번 장이 좋아지고 초전도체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높기에 패닉셀보다는 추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때 여러분들 기억날 거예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 흔들리지 말고 과대낙폭일 때 기회를 이용해서 결국 우리가 수익으로 바꿔갈 필요가 있다. 추가 매수를 강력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여러분들 제가 문자를 이렇게도 보내드렸어요. 지금 많은 분들께서 제가 왜 여-, 이제 최근에 문자를 잘 안 보내주냐 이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문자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거예요. 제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영상을 찍는 그런 종목만 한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저를 최대한 이용해 먹으세요. 제가 예전에 증권사에서 애널리스트로 제가 사 년 동안 근무를 했었죠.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가고 분명히 세력이 어떻게 주가를 움직이고 떨굴지를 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최대한 이용해 먹으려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개인 폰이에요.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여기로요. 신성이라고 문자를 남기거나 하면 신성델타 테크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줄 거예요. 언제요? 매수, 매도 타점 이런 것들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매수를 단기적으로 어떻게 할지 매도를 어떻게 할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매물대가 언제 많고 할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여러분한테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고해서 자유롭게 매수 매도하시면 돼요. 이거 강요는 없고 철저하게 다 무료예요. 저는 문자만 보내드릴 거예요. 다른 것들 여러분들 따로 연락하는 거 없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대신에 제 구독자분들, 제 구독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 주셔야 되겠죠. 이때 사만 원대 여러분들 매수하셨던 분들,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 수익으로 바뀌셨을 거라 생각해요. 물리셨던 분들도 물을 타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제가 드리는 이 문자 받고 판단해서 매수 매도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밀릴 가능성이 조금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수급적으로 보면 단기적으로는 내려갈 수가 있다. 하지만 여기서 물량들을 모아갈 거예요. 물량들을 모아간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강조를 드렸던 게 뭐죠? 우리가 이제 여기서 육만 원대 그리고 칠만 원대 여기에 매물대가 많다는 거예요. 즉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하면서 슈팅이 나올 때 이때 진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목표 주가 제가 단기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팔만 원대죠. 그리고 제가 현실적으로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진짜 수급이 들어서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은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이 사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기에 매물대가 가장 많고 분명히 여기서부터 물량들을 모아갔던 세력들이 있어요. 그 세력들은 명동사채 대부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분명히 다시 한번 물량들을 모아가고 다시 이것들을 이때 팔 확률이 높아요. 이때 매물대가 많았고 얘들 그때 팔았던 구간이기도 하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것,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한다면 분명히 다시 한번 여기서 매수를 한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좀 홀딩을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서 좀 어느 정도 정리, 정리를 하시는 방법을 쓰실 필요가 있겠죠. 정확한 타점은요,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매도하면요, 더 이상 문자를 안 보내드릴 거예요. 갑자기 뜬금없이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구간은 여기고 여러분들 절대 여기서 매수하지 마세요. 이렇게 올라갈 때요. 제가 말씀을 강조드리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다음에 우리가 이 신성델타테크를 여러분들께서 십이만 원 뭐 이렇게 해서 매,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익절을 했다고 쳐요. 그럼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또 이런 식으로 고점에서 매수하지 말고 이때는 항상 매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고점에서 물량들을 넘기고 빠져나오는 전략을 취하셔야 되겠죠. 왜 그럴까요? 신성델타테크는 상승 모멘텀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작전주고 세력주기 때문에 이, 이런 대세 상승이 한번 오기 전에 우리가 털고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우리 가져가는 게 아니라요. 아셨죠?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지금 저점에서 잡았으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우리가 좀 상승에 우리가 좀 시나리오를 계획을 한 다음에 우리가 그때마다 매도로 좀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겠죠. 아셨죠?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됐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으로 신성 아니면 신성델타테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장 마감하고 나서 여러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타점이었습니다.